손태진, 일본 팬카페 순위 공개 첫 공개. 믿을 수 없어. 정말 대단해. 트로트 가수 손태진이 일본 팬들에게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며 또 한 번 큰 화제를 모았다. 이번에는 일본 팬카페에서 회원 순위를 최초로 공개하며 그의 글로벌한 인기를 증명했다. 일본에서의 뜨거운 반응과 함께 팬들의 열정적인 지원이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손태진의 일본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따뜻한 인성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에도 매료되어 있다. 이번 순위 발표는 그의 일본 내에서의 인기를 한눈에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으로 그가 일본에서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보려 한다. 손태진은 이번 팬카페 회원 순위 공개를 통해 팬들과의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기회로 삼았다. 그는 순위 발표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자신이 일본에서 이렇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워했다. 믿을 수 없어. 정말 대단해. 나는 그의 말은 그만큼 이번 발표가 그의 인기를 실감하게 하는 순간이었다. 이 발표는 단순히 숫자에 그치지 않고 그와 팬들 간의 특별한 관계를 재확인하는 순간이었다. 손태진의 일본 팬 사랑과 교감. 손태진의 일본 팬들에게 있어 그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이나 무대 위의 존재감 때문만이 아니다. 그는 일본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다. 특히 일본어를 배우고 팬카페를 통해 꾸준히 소통하며 일본 팬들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의 팬카페 활동은 일본 팬들에게 손태진과의 특별한 연결고리가 되었다. 손태진은 팬카페를 통해 팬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며 자신의 일상과 음악 활동을 공유하고 팬들의 응원에 감사하는 마음을 전했다. 또한 온라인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더 가까운 관계를 이어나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 이러한 손태진의 진심 어린 노력은 일본 팬들에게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으며 팬들은 그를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가 아닌 인생의 일부로 여기게 되었다. 일본에서 손태진의 인기 상승. 손태진의 일본에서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 그가 일본에서 처음 활동을 시작한 것은 제이릅시의 팬텀싱어에서 포르테 디콰트로의 멤버로 활동하면서부터였다. 이 프로그램에서 손태진은 뛰어난 실력과 감성적인 음악을 선보였고 이를 통해 일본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 그 이후에도 손태진은 다양한 매체와 활동을 통해 일본에서의 인기를 계속해서 확장해 나갔다.
그의 트로트 음악은 일본 팬들에게 신선하고 독특한 감동을 선사했다. 일본에서는 전통적인 한국 트로트 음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었고, 손태진은 그 흐름에 맞춰 크로스오버 스타일의 음악을 시도하며 두 나라의 문화적 차이를 뛰어넘는 감동을 전달했다. 이러한 시도는 일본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손태진은 일본에서 점차적으로 입지를 확고히 다져갔다. 일본 팬카페 순위 공개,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 손태진이 공개한 일본 팬카페 회원 순위는 그가 일본에서 얼마나 큰 인기를 끌고 있는지를 직접적으로 보여준다. 이번 발표는 그가 일본 팬들과 얼마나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 그리고 일본에서의 그의 인기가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입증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팬카페 회원 수는 1만 명을 넘어섰고, 그 중에서 가장 활동적인 팬들의 순위도 공개되었다. 이는 손태진이 일본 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나타내는 지표였다. 팬카페에서의 활동은 단순히 팬들이 그를 좋아하고 응원하는 차원을 넘어 그와 팬들 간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손태진의 팬들은 그가 전하는 음악적 메시지와 감동을 그대로 느끼며 그와의 교감을 통해 더욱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다. 이번 순위 발표는 팬들이 손태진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보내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으며 손태진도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손태진의 일본 활동 확대 계획. 손태진은 일본에서의 활동을 더욱 강화할 계획을 밝혔다. 그는 일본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일본어 버전의 곡을 준비 중이라고 전했다. 또한 일본 내에서의 활동을 확대하기 위해 단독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으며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등 주요 도시에서 팬들과 직접 소통할 기회를 마련할 예정이다. 이러한 계획은 손태진이 일본뿐만 아니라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손태진은 또한 일본의 유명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거나 다양한 일본 매체와 협업을 통해 자신의 이름을 알릴 계획이다. 이러한 활동들은 그가 일본에서 더욱 큰 인기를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와 열정은 일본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와 팬들 간의 관계는 더욱 강해질 것이다. 팬들에 대한 손태진의 감사와 사랑. 손태진은 팬들이 자신에게 보내는 사랑과 응원에 대해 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한다. 그는 팬들을 제 인생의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말하며 팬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도 없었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손태진에게 있어 팬들은 단순한 지지자가 아니라 함께 음악과 감동을 나누는 소중한 존재들이다.
이러한 팬들에 대한 그의 진심 어린 감사와 사랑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와 팬들 간의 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도 특별하다. 팬들은 손태진을 단순히 좋아하는 아티스트로 여기지 않는다. 그들은 그를 인생의 중요한 부분으로 여기며 손태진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기를 원한다. 손태진은 이러한 팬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더욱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기를 희망하고 있다. 손태진의 일본 내 미래 계획과 새로운 도전. 손태진은 일본 내에서의 활동을 더욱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는 일본에서의 인기를 바탕으로 일본 내에서 더욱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자 한다. 그는 일본의 주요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거나 일본 팬들과의 만남을 위해 다양한 이벤트와 팬미팅을 준비하고 있다. 손태진은 또한 일본 내에서 콘서트를 개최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는 일본 각지에서 팬들과 함께하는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일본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고자 한다. 일본에서의 활동을 통해 그는 일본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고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것이다. 일본 팬들의 반응과 손태진의 글로벌 사랑. 손태진은 일본 팬들에게 끊임없는 사랑과 감사를 전하고 있으며 팬들의 응원 덕분에 더 큰 힘을 얻고 있다고 밝혔다. 일본 팬들은 그가 전하는 감동적인 음악과 따뜻한 마음에 깊이 매료되어 있으며 손태진을 위해 계속해서 응원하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사랑은 손태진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는 그들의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 손태진은 일본 팬들에게 더 많은 음악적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일본에서 계속해서 큰 사랑을 받을 것이다. 팬들은 손태진의 음악과 그의 진심 어린 태도에 감동하며 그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